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에 위치한 헬프대학교는 말레이시아의 대표적인 사립대학교입니다. 헬프대학의 ESC 프로그램은 한국 학생만을 위한 어학연수 과정으로 방학마다 사 주간 진행됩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ESC 십팔 기로 참여했습니다. 수업은 오전과 오후로 나뉘어지는데요. 레벨 테스트 결과에 따른 수준별 영어 수업이 오전에 진행됩니다. 우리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여러 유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듣습니다. 영어로 발표하고 또 에세이도 쓰면서 영어에 자신감을 기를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진행되는 오후 수업은 특강이나 문화체험 등으로 구성됩니다. 제가 초희 씨에게 그려준 헤나가 보이네요. 또한 현지 학생들과 같은 교실에서 전공 수업을 청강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헬프대가 자랑하는 버디 프로그램입니다. 현지 학생과 한국 학생을 버디로 매칭을 해줍니다. 버디들은 우리 한국 학생들의 현지 적응을 도와주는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버디들과 함께하는 버디 파티가 있습니다. 버디들과 정말 많은 추억을 쌓았기에 헤어짐이 아쉬워서 펑펑 우는 사람도 많았어요. 단체 투어가 두 번 있습니다. 혼자 가기 어려운 관광지를 버스를 대절해서 단체로 투어합니다. ESC 프로그램의 장점, 여행할 시간이 정말 많아요. 주말에는 수업이 없기 때문에 코타키나발루, 싱가포르 등 가까운 휴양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올 수 있습니다. 다들 자유여행 최소 한 번 정도 하고 오는 것 같아요. 내가 영어를 못한다? 말레이시아에 같이 온 사람이 없다. 걱정 마세요. 룸메이트나 같은 반 친구처럼 현지에 와서 처음 만난 마음 맞는 사람끼리 여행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혼자 왔다고 걱정 no no no. 마지막 주에 오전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평가하는 final exam과 졸업식을 치르면 ESC 프로그램은 끝이 납니다.
버디들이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친해지기 쉬웠어요. 다른 외국 관광객들은 가지 못하는 현지인들만 아는 명소나 맛집도 데려다 주었어요. 며칠 전에는 제 버디가 한국행 티켓을 끊었다는 연락도 왔어요.